이현아, 오래간만이야.
반가워. 잘 지냈어?
네가 하도 귀찮게 해가지고 내가 일을 못하잖아.
연락 안 받았잖아. 피했잖아.
바빴어, 진짜 바빴어. 뭐 명절 때부터 시작해서 너무너무 바빠가지고. 그래, 뭐 술집으로 정확하게 이제 목표를 딱 정한 거야?
어, 술집이 맞는 것 같아.
술집 하는 걸로?
아,
술집 왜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떤 점에서?
술집?
어, 뭔가 너한테 맞아?
뭔가 안주 만들기도 좀 더 보편적인 것 같아서 나한테 쉽게 와닿을 것 같고, 그리고 확실히 물장사를 해야 되는 것 같아.
어, 음. 아, 네가?
아,
너 뭐 사주에 뭐 도화살 있어서?
어, 물이 부족해서 물장사를 하래.
어, 물장사를?
어,
네가 술집을 한다고 하니까 나는 사실 너한테 두 가지를 얘기해주고 싶어.
응, 응.
하나는 뭐냐면 뭐 다른 건 아니지만 이제 소위 말해서 사람들이 옛날에는 주점을 한다라고 하면 실제 뭐 물장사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사실 그 편견부터 좀 바꿀 필요가 있어.
싫어. <laughs> 안 바쁠래.
어? 바꿔야 돼. 이게 뭐냐면 사실 업종상은 일반 음식점이야. 일반 음식점에서 영업시간이 좀 늦어지는 거고, 거기에서 메뉴보다는 술의 비중이 좀 높다 보니까 일반 밥집이랑 구별이 되는 거지, 사실 업종상으로는 종목상은 일반 음식점.
음, 음, 음,
그러니까 이제 막 뭐 물장사네 뭐네 그런 생각을 하면 이제 유흥 쪽으로 들어가는 거지. 뭐 1종이네 2종이네 하는 게 유흥 1종이냐 2종이냐 하는 거지.
음.
실제 네가 하려고 하는 건 일반 음식점 테두리 안에서 다만 영업시간이 뭐 보통 4시나 5시부터 새벽 한두 시까지 하는 그런 것들을 이제 주점 술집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아,
그렇기에 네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아침형 인간이었는데 만약에 이런 일반 음식점 상의 주점을 하게 되면 이게 이제 사이클이 좀 바뀌는 거지.
아, 나 저녁형인가?
원래?
새벽형인가?
아, 그럼 딱이네.
어, 어, 딱이야.
어, 딱이야.
어,
그래서 이제 두 가지 얘기한 게 편견을 일단 갖지 말아라.
응, 응,
그리고 뭐 예전처럼 술 막 취해가지고 막 이렇게 진상 부리는 사람들도 요즘은 많이 없고, 매장 자체에도 이제 자체적으로 CCTV 다 있고, 개인적으로 뭐 캡스나 뭐 이런 것들 개인 경비 업체를 항상 다 만들어 놔서 실제 그렇게 위험하지는 않다. 다만 밤에 생활을 하다 보니까 해가 뜬 상태에서 잠을 자야 하는 상황도 생기거든.
응, 기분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뭐 너처럼 술을 좋아한다 그러면 두세 시에 일이 끝나? 그러면 애들 데리고 또 술 한잔 하다 보면 동이 트거든? 그 상황에서 집에 가서 잠을 자게 되면 이게 해가 뜬 상태에서 자야 되니까 이렇게 깊게 못 잘 수도 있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커튼 두꺼운 거, 이걸 이제, 암막 커튼.
음, 암막 커튼? 알았어.
그러니까 뭐 군대 갔다 온 사람한테는 등화관제라고 하는데 등화관제 싹 해버리고 하는 거지.
응,
그러니까 그 두 가지만 해놓으면 주점하는데 진짜 좋지. 창업하는 데 있어서 마진율도 내가 봤을 때는 정말 좋은 편이고, 그 다음에 초보 창업자들이 입문하기에도 정말 좋은 편이고, 그러면은 일단 이제 너가 마음적으로 준비가 됐다고 하면 두 번째로 해야 되는 건 사실 뭐 점포를 알아보러 다닌다 이거보다 우선은 어떤 컨셉의 주점을 할 건지를 먼저 좀 정해야 될 것 같아.
음, 음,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네가 뭐 친구들이랑 술을 한 잔 마시러 갔을 때 어디 어디를 갔는지를 한번 고민해 보고 그 한번 그냥 막 얘기를 해봐. 그러면 내가 그거를 이렇게 정리를 좀 해줄게.
주로 좀 한식 파는 곳으로 많이 갔던 것 같은데.
한식 파는데? 한식 파는 데가 뭐야?
슈 파는, 약간 국물, 뭔가, 볶음 요리, 국물 요리 약간 이런 거 파는 데로 주로 간 것 같아.
메뉴가 어, 국물 요리? 국물 요리를 많이 찾는 사람들은 일단 술을 많이 드셔서 속이 상하신 분들. 그 이제 뜨거운 국물로 이렇게 뭔가 지진다고 하지. 그런 거야? 너도 혹시? 그래서 그런 데 많이 가는 거야? 아, 메뉴별로 이렇게 주점에 그 구분을 짓는 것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요즘 같은 경우에는 웬만한 주점들은 거의 메뉴들의 중첩이 돼. 그러니까 뭐 A라는 가게에서 파는 메뉴가 B라는 가게에서도 당연히 파는 거고, 물론 뭐 어떤 그릇에 나오느냐, 데코가 어떠냐, 가격은 어떠냐 이런 다양성은 있지만 그냥 메뉴 자체만으로 봤을 때는 요즘은 중복되는 메뉴들이 너무 많다라는 거지. 그래서 주점을 굳이 나누자면 사실 어떤 메뉴를 파느냐에 따라서 이자카야냐, 중화식 주점이냐, 뭐 우리는 이런 걸 뭐 퓨전 주점이라고 하는데, 뭐 아니면 너가 얘기했던 한국식 주점이냐, 뭐 근데 한국식 주점이라고 하면 사실 예전에 막걸리 파는 민속 주점이 먼저 떠올랐지만 요즘 같은 경우에는 뭐 족발 보쌈 기본으로 해서 판매하는 뭐 주점들도 있다 보니까 네가 얘기했던 부분이 여기에 포함이 되는 건데, 실제는 이런 메뉴의 구별 말고 어떤 식의 제공 방식을 하느냐로 내가 이야기를 해줄게.
어, 음,
왜냐면 지금은 요즘 뭐 트렌드라고 할 거는 뭐하지만 예전에는 이렇게 메뉴 하나당 가격이 뭐 2만 원, 3만 원 이렇게 내는 가게들이 있었다면 지금은 되게 조금 소량 판매를 해서 단가를 낮추고 그거를 좀 여러 개 먹게끔 하는 이런 것도 있거든.
어, 맞아.
그래서 장단점은 사실 조금 조금 주는 주점들도 사실 가서 먹다 보면 테이블 단가 꽤 나와.
어, 맞아.
거의 비슷해.
계속 많이 시키게 되는 것 같아.
어, 어. 그래서 나이대가 조금 있으신 분들은 뭐야 이게 애들 장난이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우들이 있고, 그 다음에 또 반대로 메뉴 하나당 가격이, 판매 가격이 좀 높은 데는 뭐 잘 나왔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있지만 또 상대적으로 주머니가 얇은 또 젊은 층이 갔을 땐 처음부터는 좀 진입장벽이 걸려버리니까 아, 여기는 좀 비싸다라는 인식이 들 수도 있어.
음.
그래서 메뉴를 일단 선택하지 말고 제공 방식을 어떻게 할 건지는 지금 결정하는 게 아니고 나중에 이제 너가 들어가야 할 점포를 보고 그 점포의 고객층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판단을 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아. 이제 메뉴를 배워야 되잖아. 메뉴를 배우는 데 있어서도 이 제공 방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사실 난이도가 조금 달라지는 거야.
음,
그러면 이제 바꿔 얘기하면 메뉴 하나당의 가격이 높다면 전문성이 조금 더 들어가 줘야 되는 거고, 소량 나오게 되면 사람들이 사실상 기대치가 그렇게 높지는 않기 때문에 난이도가 조금 낮다라고 볼 수 있는 거야.
음,
그래서 이제 요 부분은 이제 네가 결정을 하면 되는 거고, 일단 뭐 네가 요리를 직접 해보는 수밖에 없어.
음.
그러기에 앞서서 너가 생각하기에 주점의 안주 가지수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을까? 아니면 전문화돼서 적게 가져가는 게 좋을까? 그냥 너의 경험상.
개인적으로는 전문화돼서 적게 가져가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생각.
좋을 것 같아? 왜? 어, 어.
그럼 맛도 좀 더 있어지고 사실 운영하기 편할 것 같아서.
그래서 운영하기 편할 것 같아서.
<laughs>
근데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다. 내가 지금 현재 운영하는 매장이 100개가 넘잖아.
응,
그런데 나한테도 그런 질문을 할 때가 있어.
응,
메뉴 수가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줄이는 게 맞지 않아요? 근데 매장을 막상 운영을 하기 시작을 하잖아. 신메뉴 언제 나와요? 이렇게 바뀐단 말이야.
음.
왜 그럴까? 그럼 다시 한번 질문을 던져볼게. 우리가 술을 마시러 간다라고 한다면 정말 안주가 맛있는 데를 찾아가는 걸까? 아니면 그냥 분위기가 편하고 그냥 간단하게 한 잔을 편하게 할 수 있는 데를 찾아가? 너는 어디가?
1차, 2차 다른데? 1차는 맛있는 데 가고,
아, 요즘 경기 안 좋아서 다 1차로 끝나. 넌 지금 뭐 노래방까지 생각하는 거야, 지금? 어?
아니, 대부분 그냥 편하게 마실 수 있는 데로 찾아가지. 자리.
그래. 그러니까 술집 중에서도 음식에 특화돼서 너무 맛있는 음식을 판매하면 너무너무 좋지만 현실적으로 그게 불가능한 게 너 알겠지만 최저시급 엄청 올랐어. 그러면 주방에서 요리하는 인원을 두 명, 세 명 쓸 수가 없어.
음,
혼자 다 해내야 돼. 그런데 우리가 찾는 주점은 보통 둘도 가고 셋도 가고 넷도 가고 다섯도 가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안주에 대해서 일치를 시키기가 쉽지가 않아. 그러면 가서 A라는 사람 뭐 시키고 B라는 사람 뭐 시키고 이런 니즈의 다양성을 어느 정도 충족을 시켜줘야 돼. 그러니까 머리로 생각을 하면 아, 전문점에 딱 가서 먹었으면 좋겠다. 그치, 좋지. 근데 냉정하게 이걸 사업적으로 풀잖아? 한 달에 한두 번밖에 안 가.
음,
고객 입장에서는 한 달에 한두 번씩 그런 매장을 가면 좋겠지만 매장을 운영하는 입장에서는 그런 고객들이 한 달에 한두 번만 오면 매장 운영이 안 된단 말이지.
음,
그래서 대부분의 주점들은 메뉴의 다양성을 가지고 있어. 만에 하나 메뉴의 전문성을 가지고 뭔가 장사가 잘 된다, 그런 경우는 정말 그 유동인구가 많아서 정말 좋은 자리에 들어가서 100명 중에 한 명만 만족하더라도 절대적인 유효수요가 많아서 장사가 잘 되는 경우도 있고, 또 하나는 그냥 그 사람이 인플루언서야. 그 사람 자체가 인플루언서라서 그냥 그 사람의 영향력으로 들어오는 거지, 그렇지 않고서는 메뉴 가지수 적게 가져가지고 매출 나오는 데는 그렇게 많지는 않아. 없다는 건 아니지만 쉽지 않다라는 거지, 너한테는. 그러면 우린 뭐야? 답 나왔지? 메뉴 가지수 많이 가져가야 돼.
응,
그지? 그러면 이제 여기서 메뉴 수가 많기 때문에 아까 얘기했지만 최저시급도 올라가고 인원도 또 많이 쓸 수가 없어. 그럼 이제 여기서 당면과제가 생기지. 메뉴 수도 많고 인력도 늘릴 수 없고, 여기서 핵심이 나왔어. 뭐야? 혼자 이 많은 메뉴를 해낼 수 있게끔 만드는 게 핵심이야.
응, 응,
그렇기 때문에 주점 주방에서 중요한 건 식자재 정리정돈 엄청 중요하고, 한 가지 메뉴로 시쳇말로 돌려쓰기가 돼야 돼.
응,
그러니까 한 가지 메뉴에 한 재료만 들어간다 그러면 이 회전이 안 되니까 버려지는 로스가 있으니, 한 가지 재료가 들어왔다 그러면 이 재료 가지고 세네 가지 메뉴가 구성이 돼야 되는 거고, 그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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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했어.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요리 공정이 전문점에 비해서 단순화해야 돼.
음,
그럼 아까 얘기했던 거, 전문성이 좀 결여되더라도 술집 안주는 약간의 조리의 편의성이 가미가 돼야 된다라는 거지. 근데 너 옛말에 그런 말 있잖아. 금방 만든 음식은 맛이 없을 수가 없어.
그치, 바로 만드는 건 그치.
바로 만드니까. 그래서 어느 정도 전문성은 좀 떨어지더라도 직접 조리해서 나오면 맛이 있을 수밖에 없어. 그래서 이제 요즘 나도 고민을 하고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조리를 간편하게 하면서 수제 느낌을 줄 수 있는 방법. 그런 것들을 이제 연구를 좀 많이 하는 거지. 이게 노하우가 되는 거고, 그런 것들을 이제 너가 실습을 하면서 내가 알려줄게.
응,
알겠지? 그러면 이제 이렇게 갈 거야. 정말 뭐 우리가 흔히 아는 제육볶음이라는 안주가 있어?
어,
그럼 이걸 정말 막 기사식당급으로 맛있게 하는 게 맞냐?
응,
아니면 정말 간단하게 3분 만에 만들었는데 맛은 기사식당급의 80% 정도가 된다면 우리 선택은 어디가 맞냐?
응. 3분이지.
그치. 이 생각만 정리를 하게 되면 주점의 메뉴들은 얼추 이해가 되는 거야.
응, 응, 어, 이해했어.
응? 이해했지? 이게 포인트야. 그러면 곧장 요리를 배우러 가자.
그럽시다. 요리를 배우러 갑시다.